경주 신골든 청년 창업특구 31개 팀이 응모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최종 선발되셨어요.
경주 청년들
화이팅! 바로 이 자리가 우리 경주의 원도심 다운타운 심장이었던 곳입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최초로 선정이 됐어요. 그 일환으로 신골든 청년 창업특구를 조성을 하는 겁니다. 야, 매장 이쁘다. 지금 잘 모르니까 그죠? 하여튼 소문만 나면 대박 나겠어요.
저희 신골든 창업특구는 죽어가는 원도심을 살리기 위해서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제가 청년으로서 경주의 원도심을 살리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들어왔는 만큼 되게 의지도 되게 남다르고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전에는 여기 곳곳에 빈 점포들이 많았어요. 그 빈 점포들을 임대를 하고 또 저희들이 임대를 지원하고, 그러면 물리적 환경만 된다는 것이 아니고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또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진 우리 청년 비즈니스맨들이 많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그 선발이 되신 거예요. 사업을 착수하기는 쉽지만 사실 성공으로 이끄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뒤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열정 가지고 또 꼭 성공하겠다는 그런 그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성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더 고맙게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잖아요. 사회적 기업이라는 것은 내가 창출한 이익을 사회에 좋은 목적으로 환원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신 겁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그런 좋은 뜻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저는 꼭 성공하리라고 확신에 마지 않습니다.